꿈속에서 달이 상징하는 의미는 풍요, 다산, 재복 등을 상징합니다. 특히 자신의 심리 상태의 표현으로 이루고 싶은 소망이나 욕망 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오늘은 달에 관한 꿈을 길몽과 흉몽으로 나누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꿈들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이 될 수도 있음을 유의해 주시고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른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창문으로 달빛이 들어와 대낮같이 밝아지는 꿈. 마음의 근심 걱정거리들이 사라지고 반가운 소식이 들리며 집안에 경사가 일어날 징조의 꿈입니다. 달을 꼭 품에 안은 꿈. 결혼할 상대자가 나타나게 되어 좋은 인연을 맺을 징조의 꿈입니다. 달이 품 안으로 들어온 꿈. 태몽으로는 귀한 딸을 낳게 됩니다. 달빛에 서 있는 꿈. 행운의 꿈으로 어려움에 처한 나를 물심양면 도와줄 사람을 만나게 될 징조의 꿈입니다. 보름달에 절하는 꿈. 내가 원하고자 하는 것을 얻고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므로 길몽에 해당이 됩니다. 달을 보면서 술을 마시는 꿈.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질 것을 의미하는 꿈으로 어떤 일을 했을 때 큰 성과를 거두는 꿈입니다. 달 사진을 찍는 꿈의 몽. 달 사진을 찍는 꿈은 지금까지의 삶을 반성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과거를 반성하고 새롭게 시작하면 좋은 일이 생길 꿈입니다. 달무리가 무지개처럼 찬란하게 보인 꿈. 부부 사이가 매우 호전되어 행복해지며 남에게 자랑할 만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활을 쏘아 달을 맞히는 꿈. 적군이나 경쟁사를 제압하여 승리하게 될 징조입니다. 달 속을 탐험한 꿈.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나 일이 기대 이상으로 좋은 결실을 이루게 될 징조의 꿈입니다. 물속에 비친 달을 본 꿈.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과 접촉을 가지게 될 징조의 꿈입니다. 달 앞에 크고 빛나는 별이 지나가는 꿈. 귀인이나 협력자의 도움으로 소원이 이루어질 징조의 꿈입니다. 달이나 별이 입안으로 들어오는 꿈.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입신 출세하며 태몽으로 영리하고 얌전한 딸아이를 낳는 꿈입니다. 달과 해가 나란히 있는 꿈. 부부간의 금술이 좋아지고 가정은 화목해지는 꿈입니다. 물속에서 달 그림자가 비치는 꿈. 계획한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거나 결혼할 사람들은 혼담이 깨지고 계약이 파기되는 꿈입니다. 하늘에서 달이 떨어졌는데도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꿈. 사회적으로 유명한 지도자급 인사가 사망하게 됩니다. 달빛이 점점 희미하게 보이는 꿈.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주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게 되니 매사 행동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초승달이나 반달을 보고 우는 꿈. 연인과의 관계가 파탄이 나거나 가족 간의 불화를 의미하는 꿈입니다. 낮에 달을 본 꿈. 사업 또는 일이 실패하거나 재난이 생길 흉몽입니다. 달밤에 혼자 걷는 꿈. 가까운 지인에게 배신당하거나 사기를 당할 위험이 있는 경고의 꿈입니다.
어두컴컴한 달밤에 상가집에 간 꿈. 원수처럼 지내거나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과 진지하게 상의할 일이 생깁니다. 시냇물 속에 비친 달을 잡으려다 물에 빠지는 꿈. 허황된 생각을 하다가 실패하거나 망신당할 암시의 꿈입니다. 달이 구름에 가려있는 꿈. 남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꼬임에 빠져 손해를 봅니다. 또는 가정불화로 부부싸움을 합니다. 달의 한쪽이 일그러진 꿈. 행운이 불운으로 기움으로 일의 범위와 규모를 줄이고 매사 신중히 처리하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달꿈을 길몽과 흉몽으로 구분하여 알려드렸습니다. 길몽은 길몽대로 좋은 뜻이 있는 반면 흉몽은 일종의 경고의 메시지이니 항상 몸가짐을 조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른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